지금 대한민국 대통령과 중화인민공화국 주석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现在，大韩民国李在明总统与中华人民共和国习近平主席步入会场，请全体起立，以热烈的掌声欢迎两国元首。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만찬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손정은입니다. 我是孙静恩，大家好。
大家好，我是今天晚宴的主持人马国振。안녕하십니까? 오늘 중국어 사회를 맡은 마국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시진핑 중화인민공화국 주석을 위한 이재명 대통령 주최 국빈 만찬을 시작하겠습니다.
现在由大韩民国李在明总统为中华人民共和国习近平主席举行的欢迎宴会正式开始。
네, 먼저 양국의 국가 연주가 있겠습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礼毕，请坐。
자, 이제 환영사와 건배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재명 대통령께서 한국과 중국의 영원한 우정을 기원하며 환영사와 건배 제의를 해주시겠습니다.
首先，有请李在明总统为韩中两国永恒的友谊致欢迎词，并举杯祝酒。
존경하는 시진핑 주석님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천년고도의 찬란한 문화가 깃든 도시 이 경주에 오신 것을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환영합니다.
尊敬的习近平主席以及各位来宾，首先，我同我们大韩民国国民真诚欢迎大家访问千年古都、文化璀璨之城庆州。
오늘 만찬은 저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对我来说，今天的晚宴有着非常特殊的意义。
가까운 이웃의 귀한 손님인 주석님께서 11년 만에 한국을 찾아주셨고 또 저의 본관이기도 한 이 경주에서 함께 귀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不仅是因为主席先生作为近邻的贵客，时隔11年莅临韩国，也是因为能在我的籍贯所在地庆州与主席先生一起度过宝贵的时间。
시 주석님께도 오늘 만찬이 2009년 경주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아주 특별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希望今天的晚宴对主席先生来说也能够成为特殊的场合，让您重温2009年访问庆州时的美好回忆。
내외 귀빈 여러분, 존경하는 주석님께서 강조하신 국민 중심 발전의 사상, 제가 늘 말씀드리는 국민이 주인인 나라의 비전은 모두 국정 운영의 중심에 국민을 두고 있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各位来宾，我所尊敬的主席先生强调的以人民为中心的发展思想，与我总是提及的以国民为主人的国家愿景有一个共同点，就是把国民放在治国理政的中心地位。
또한 민생과 성장을 위해 실용적인 해법을 지향한다는 점에서도 깊은 공감대를 이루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不仅如此，在为了民生和成长、追求务实性解决方案方面，双方已有深刻的共识。
오늘 저와 주석님은 국민을 위한 공통된 마음을 바탕으로 아주 긴 시간 진솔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今天，我和主席先生以为国民的共同意愿为基础，开诚布公的长时间交换了意见。
서로 힘을 합쳐 경제 발전을 이뤄온 우리 양국이 서로의 역량을 공유하며 새로운 호혜적 협력의 길을 열어가야 한다는 점에서 뜻을 함께 했습니다.
双方一致认为，携手实现经济发展的韩中两国应共享彼此的力量，开启新的互惠合作之路。
양국 간 필요한 소통을 더욱 늘려가면서 특히 서비스 투자 분야에서 더욱 협력의 폭을 넓혀갈 수 있도록 필요한 제도를 신속히 보강해 나갈 것입니다.
两国将不断加强必要的沟通，尤其是为了在服务投资领域拓展合作的空间，将加快完善所需制度。
이번 APEC 정상회의의 주제인 연결, 혁신, 번영의 원리는 한중 관계에서도 변함없는 원칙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今年亚太经合组织领导人非正式会议的主题就是连接、创新、繁荣，这一原理也将成为韩中关系上始终不变的原则。
양국이 이웃처럼 왕래할 수 있도록 서로를 연결할수록 실버산업과 문화산업, 환경 분야 등 미래를 위한 혁신의 힘을 모을수록 양국 국민은 함께 번영의 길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两国越是相互连接，推动两国国民像邻居一样相互交往，越是在银发产业、文化产业、环境等为未来的创新领域凝聚力量，两国国民就越能携手迈进繁荣之路。
양국은 스캠 범죄 등 국경을 초월해 국민 생명을 위협하는 초국가 범죄에도 공동으로 강력히 대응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两国还将共同强硬应对诈骗犯罪等跨越边境威胁国民生命的跨国犯罪。
APEC의 역사가 증명해온 것처럼 양국 간 협력과 연대는 양 국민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고 안전하게 만들 것입니다.
正如亚太经合组织的历史所证明，两国之间的合作和团结将使两国国民的日常生活更加富足、更加安全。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공동 번영의 기본적 토대는 바로 평화입니다.
尊敬的各位来宾，共同繁荣的根本基础就是和平。
국민 삶의 행복과 안정을 절실히 원하는 양국이기에 어떤 상황에서도 평화를 지향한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两国都迫切希望国民生活的幸福和稳定，因此无论在任何情况下，两国追求和平的事实是不会改变的。
저와 주석님은 흔들림 없이 평화를 위한 길을 함께 나아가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我和主席先生达成一致，将坚定不移地开展合作，走向和平之路。
우리 정부가 평화 공존과 공동 성장의 새 시대를 열어나가는 과정에서 중국 역시 주석님의 리더십 아래 건설적인 역할을 맡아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在韩国政府开启和平共存、共同成长新时代的过程中，期待中国在习主席的领导下，也将发挥建设性的作用。
내외 귀빈 여러분, 주석님의 2013년 12월 기고에도 나왔던 중국 고전의 한 구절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各位来宾，我想引用2013年12月习主席在新闻上发表的文章中所出现的中国古典名句：
봉황이 날 수 있는 것은 깃털 하나의 가벼움 때문이 아니고 천리마가 달릴 수 있는 것은 다리 하나의 힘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다.
大鹏之动，非一隅之轻也；麒麟之速，非一足之力也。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는 각자의 분야에서 양국 간의 우정과 신뢰를 두텁게 만들어 주신 한중 관계의 주역들이십니다.
今天在座的各位都是在各自的领域增进两国的友谊、加深互信的人士，可谓是韩中关系中的主力军。
여러분의 헌신과 노고가 있기에 앞으로도 한국과 중국은 오랜 세월을 함께하며 상호 번영의 시너지를 발휘할 파트너임을 증명해 낼 것입니다.
在大家所付出的奉献和辛劳下，韩中两国将继续携手走过漫长岁月，并证明出双方是能够发挥互利共赢协同效应的伙伴。
내외 귀빈 여러분, 가까운 사이만큼이나 양국의 건배사가 참 닮아 있습니다. 같이 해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各位来宾，正如两国是近邻，双方喊干杯的发音也很相似。我认为我们用两种语言一起来喊，也会相得益彰。
제가 건배라고 말하면 여러분께서는 건배 또는 깜빼이라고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我先提议干杯，那么请大家用韩语说 “건배”，或者是用汉语说“干杯”。
주석님의 건강 그리고 잔을 들어주세요.
请大家举起杯子。
네. 주석님의 건강과 양국 관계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건배.
为了主席先生的健康和两国关系的蓬勃发展，干杯！
건배.
네, 정말 따뜻한 시간이네요. 그럼 계속 이어서 시진핑 주석님께서 답사와 건배 제의를 하시겠습니다.
接下来有请习近平主席致辞，并举杯祝酒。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掌声有请。
尊敬的李在明总统、女士们、先生们，很高兴应李在明总统邀请，来到历史文化名城庆州，再次对韩国进行国事访问，并共襄亚太经合组织领导人非正式会议盛举。首先，我对李在明总统和韩国政府给我本人和中国代表团的热情友好接待表示衷心感谢。
존경하는 이재명 대통령님, 신사숙녀 여러분, 이재명 대통령님의 초청으로 역사 문화적으로 유명한 도시 경주에 찾아와 다시 한번 국빈 방한하면서 APEC 정상회의를 함께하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이재명 대통령님과 한국 정부가 저 본인 그리고 중국 대표단 일행을 위한 따뜻하고 우호적인 환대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中韩两国是友好邻邦和战略合作伙伴，中方始终重视韩国和中韩关系，将深化中韩友好置于周边外交重要位置。今天下午，我同李在明总统举行了富有成果的会谈。中方支持并祝贺韩方成功主办这次亚太经合组织领导人非正式会议。中国是2026年亚太经合组织东道主，愿同韩方相互支持、密切配合，携手共促亚太发展繁荣，推动全球治理朝着更加公正合理的方向发展。
중한 양국은 우호적인 이웃나라이자 전략적 협력 동반자입니다. 중국 측은 한국과 중한 관계를 일관되게 중시해왔고 중한 우호를 주변 외교의 중요한 위치에 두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저는 이재명 대통령님과 성과 있는 회담을 가졌습니다. 중국 측은 한국 측이 이번 APEC 정상회의의 성공적인 주최를 지지하고 또 축하합니다. 중국은 2026년 APEC 의장으로서 한국 측과 서로를 지지하고 긴밀히 협력해 나감으로써 아태의 발전과 번영을 함께 촉진하고 글로벌 거버넌스를 더욱 공정하고 합리적인 방향으로 발전해 나가도록 추진할 용의가 있습니다.
历史上，中韩之间有许多友好佳话。相传2000多年前，徐福东渡时曾来到济州岛。唐朝时，出身庆州的文学家崔致远赴长安留学，归途中写下“挂席浮沧海，长风万里通”的名句。如今，中韩友好继续焕发出生机和活力。目前，日前我收到韩国外国语大学国际学部全体学生的来信，字里行间充满对中韩关系发展的期盼。青年是中韩关系的未来，希望两国多开展青年交流活动，让中韩友好事业世代相传。
지난날의 중한 간의 우호 미담들이 많이 있습니다. 2000여 년 전 서복 선생님이 동적으로 건너 제주도까지 가셨다고 전해집니다. 당나라 시기에 장안로로 유학했던 경주 출신 문학가 최치원 선생님이 귀국하던 도중에 괴석부창해 장풍만리통, 즉 돛을 달아서 바다에 배 띄우니 긴 바람이 만리에 나아가네 라는 시를 남기셨습니다. 오늘날의 중한 우호도 계속해서 생기와 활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한국외국어대학교 국제학부 학생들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읽어보니 구절구절에는 학생들이 중한관계 발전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찹니다. 청년은 중한관계의 미래입니다. 양국이 청년 교류 활동을 많이 벌려서 중한 우호 사업이 대대로 이어나가도록 하길 희망합니다.
中韩建交33年来，两国关系超越意识形态差异，得到全面快速发展，给两国人民带来福祉。面对变乱交织的国际和地区形势，中韩两国应赓续友好传统，发扬东方智慧，坚持做互尊互信、合作共赢、相互成就的好邻居，共同努力开创中韩关系的美好明天。
중한 수교 33년간 양국 관계가 이데올로기의 차이를 뛰어넘어 전면적이고 신속한 발전을 이루어 양국민들에게 복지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급변하는 국제 및 지역 정세에 직면해 중한 양국이 우호의 전통을 계승하고 동방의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아울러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며 함께 협력하고 상생하며 서로의 성공을 도와주는 좋은 이웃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공동의 노력으로 중한 관계의 아름다운 내일을 함께 열어나갑시다.
现在我也提议干杯，为中韩关系不断发展，为中韩两国繁荣昌盛、人民幸福美满，为李在明总统和在座的各位朋友的健康。
이제 건배제의 하겠습니다. 중한 관계의 끊임없는 발전을 위해, 중한 양국의 번창과 국민들의 행복을 위해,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님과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
干杯！
건배합시다.